저도 맨 처음에 주식 시작할 때 워렌 버핏의 투자법이나 가치 투자에 대한 글을 보고 제가 주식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value가 좋고 가치가 있는 종목, 무조건 저평가되어 있으면은 언젠가는 본인의 가치로 돌아간다, 이렇게 내가 생각을 했었어요. 이거에 낚이면 안 돼요. 이게 뭐냐면은 주가가 저평가가 되잖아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 주가가 이렇게 내려가서 저평가되어 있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해소가 안 되면은 계속 저평가고, 그 이유가 해소가 되면 이제 날아가는 건데, 이게 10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10년이. 욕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재무도 쓰레기고 안 좋은 종목이 막 올라가잖아요. 이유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이유가. 우리가 모르는 이유가 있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저평가 종목은 재무제표 보고 찾을 수 있어요. 누구나 다 찾을 수 있습니다. 조금만 여러분들 그 투자 리포트나 요런 거 조금만 보면은 성장성 좋은 것도 찾을 수가 있어요. 재료가 있는 것도 찾을 수 있어요. 근데 주식은 그렇게 움직이지 않아요. 진짜로. 예를 들면은 아무리 성장성 좋고 아무리 좋은 회사도 만약에 대주주가 주가를 올리면은 자기가 손해야. 주가를 올리면 자기가 손해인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대주주가 아무리 좋은 회사라도 절대 주가 안 올려요. 안 올립니다. 제일 대표적인 게 상속이에요. 코스닥 기업 같은 경우 60%까지 넘어갑니다. 대주주 상속세가. 그러면은 시총이 1,000억 한데 회사가 너무 좋아. 근데 대주주가 나이가 많아. 성장성도 좋고 막 다 좋은데 나이가 많아. 그래갖고 조만간에 건강도 안 좋고 아들한테 물려줘야 되는데 이놈의 주가가 한 500억을 양도세를 내야 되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어차피 회사 좋으니까 주가를 빼는 거예요. 주가 쭉 빼고 주가를 막 400억으로 만들어. 500억 세금 낼 거를 200억만 내면 되는 거예요. 200억만. 300억 버는 거예요. 주가만 빼도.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주식도 의도적으로 주가를 빼서 예를 들어서 이 A라는 업체가 B라는 업체한테 이 회사를 넘겨야 돼. 근데 A랑 B의 회장들은 서로 모종의 관계가 있어. 그럼 A 회사의 시총이 만약에 2천억이야. 이거를 B로 올려면 양도세가 겁나 나오겠죠. 그리고 이 사는 사람들도 세금을 내겠죠. 그러면 A 회사 사람이 B로 옮겨야 되는데 세금을 많이 내기 싫어. 그러면은 이 옮기는 그 시점 맞춰가지고 주가를 빼버리는 거예요. 아니 회사가 재무도 좋고 뭐도 좋고 뭐 다 좋은데 왜 주가를 빼냐고. 여기서 싸게 넘기고 싸게 넘긴 만큼 이제 검은 돈을 받기 위해서 그럴 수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얽혀가 있어요, 이 주식시장은. 그래서 재무가 좋다고 무조건 가는 것도 아니고 재무가 안 좋다고 안 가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면밀하게 봐야 되는 게 이 주가의 움직임입니다. 이 주가의 움직임을 가지고 방향을 틀었네? 뭐가 있지? 총선이 있는데? 예, 총선 관련주인가? 보니까 밑으로 내려가던 파동을 위로 틀었어. 그럼 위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네? 대신에 올라가는 파동이 꺾어지면은 2675 여기 이탈하면은 손절하면 되겠지. 요렇게 시나리오를 만들고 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추세를 돌린 거는 누군가가 의도가 있다고 보여지는 거예요. 근데 진짜 여러분들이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 이 저평가라고 얘기하는 것도 웃긴 거예요. 맞잖아요. 주가가 빠지는 거는 이유가 있는 거라고.
이 저평가를 할 만한 이유가 있는 거고 올라가면은 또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는 우리는 잘 몰라요. 그래서 차트의 방향을 보고 우리가 유추를 하는 겁니다. 기준을 만들고. 그리고 여러분 진짜 조심해야 될 게, 저는 분명히 말하지만은 주식은 맹목적인 믿음을 가지고 하면 안 됩니다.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아요. 이 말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단테가 바이오를 외쳐요. 바이오는 그냥 무조건 올라간다 그래요. 내가. 아, 무조건 올라간다. 그럼 주가가 빠지잖아요. 아, 기다려봐, 드사. 빠지잖아요. 무조건, 아, 드사. 계속 사세요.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건강이 최우선인데 바이오가 얼마나 삶을 발전하겠습니까? 삼성도 바이오, 삼성 바이오 로직스를 차렸는데 하면서 주가 빠지는데도 계속 해요. 그러면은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서 주가가 반등이 나오면은 봐라, 내 말 맞잖아. 이렇게 맹목적으로 들어가는 사람들 믿는 거는 진짜 뭐 어리석은 짓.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 타점별로 공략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 사람들 얘기합니다. 타점을 어떻게 아냐고. 그건 알 수가 없는 거라 그래요. 근데 저는 이런 타점들 다 찾아내잖아요. 그런 거예요. 2, 3년에 한 번은 맞아요. 2, 3년에 한 번은 다시 올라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논리들은 내가 그냥 계속 사라 그랬으니까 계속 샀다면 평단가 욕이 되겠지. 이런 거예요. 근데 개인들이 2년, 3년간에 떨어지는 거 계속 살 수도 없어요. 개인들이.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올라가는 게 한 80은 돼요. 안 올라가는 게 20이 됩니다. 여기서 감자탕 한번 끓여 먹고, 그죠? 유상증자 한번 맞고, 이래 보면 끝난 거예요, 주식이. 그러면은 이런 게 나오잖아요? 잠수. 내가 예를 들어 볼까요? 이게 옛날 이제 대우조선해양이었는데, 이때 딱 그랬습니다. 이때 딱 그랬어요. 대우조선해양 그냥 계속 사라고. 요런 데 들어가가지고 그냥 계속 사라고. 여기서부터 이제 낙폭과대가 살아 했어. 계속 살아 했어. 2년 있다가 올라가니까 봐! 가치주는 역시 승리한다. 어? 또 여기서 빠지길래 또 살아했어. 살아했는데 올라갔다 칩시다. 네, 올라가서 또 수시를 했어. 봐! 가치주는 살아했어. 물론 가치주 하는 사람들 욕심이 그득하기 때문에 절대 안 팔아요. 그리고 또 저점이 왔어. 또 추천이 나갑니다. 근데 이게 빠져요, 밑으로. 계속 사라 그래요. 아이, 뭐, 대우조선이 망할 리가 있습니까? 계속 사세요. 예, 계속. 요거 얻어맞으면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 예, 계속 사라고 했던 사람들, 잠수예요. 결국은 남은 거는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 90%, 이거 마이너스 98% 났을 겁니다, 아마. 그리고 그 전문가는, 네, 닉네임 바꾸고 머리 스타일 바꾸고 다시 나옵니다. 그리고 주가가 빠질 때는, 네, 온갖 남탓 다 합니다. 뭐 때문에 빠지고 있다, 괜찮다, 뭐 때문에 빠진다. 맞잖아요. 맨날 보면은 미국 때문에 빠진다, 일본 때문에 빠진다, 뭐 북한 때문에 빠진다, 뭐 중국 때문에 빠진다. 그래서 괜찮다. 아니면 뭐 공매도 때문에 빠지는 거다. 주식은 내가 어떤 타점을 잡고 들어가서 여기서 깨지면 파는 거예요. 물 타는 게 아니라. 그리고 팔고 다시 잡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물고 빨면 안 됩니다. 주식은. 아니다 싶으면 가차없이 내쳐야 되는 게 주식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한번 사면은 믿어요. 미신처럼. 언젠가는 가겠지. 그러다 보면은 분명히 제대로 된 악마를 만나게 돼 있습니다. 제가 손절을 하는 이유는요, 주가가 올라가서 타점 잡고 손절을 해. 손절하고 나서 또 올라가요. 손절하고 나면 대부분 올라가던데 왜 자꾸 손절해라 그럽니까? 들고 가면 올라가던데. 이것도 경험이 부족해서 그래요. 물론 내가 말했잖아요. 손절하고 나면 80%는 다시 올라간다고. 근데 이렇게 손절하는 이유가 안 올라가는 20% 이거를 안 만나기 위해서, 카운터 펀치를 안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카바를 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이걸 안 맞기 위해서 여기서 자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올라가면 다시 잡으면 되지만은 언젠가는 올라가겠지 하고 오 하다가 에이씨 몰라 올라가겠지, 오오오 이제 바닥이다 싶어갖고 물 탔는데 갑자기 감자 이래요. 야, 이 감자 맞아서 이게 되겠지 싶었는데 갑자기 유상증자 이래. 이거를 안 맞기 위해서 손절하는 거다. 이거 하나라도 얻어 걸리면은 이거 끝나는 거예요. 하나라도 얻어 걸리면은 여러분들은. 그래서 손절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또 여러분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던 상관없이 금방 깡통이 돼요.